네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MBTV입니다. 아, 유튜브 신입생인데요. 몰카하고 게임하고 콘텐츠를 많이 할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좀 할 거거든요. 그래서 좀 하겠습니다. 특히 게임을 많이 하겠습니다. 알겠습니까? 알겠습니다. 들었습니까? 제 성대모사입니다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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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알았냐고. 네, 저 유튜브 신입생이고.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. 인정? 한 번씩, 한 번씩, 한 번씩, 세 번씩, 네 번씩, 바봉식, 개봉식, 말봉식, 대가리식. 제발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제발. 네, 그렇죠. 네. 몰카도 좀 많이 할 건데, 브금을 좀 다운받을게요. 브금하고 많이 좀 다운받을 건데. 여기서 영상을 한번 끝을 한번 내겠습니다. 네, 구라고요? 왜 끝내지? 이렇게 욕을 쓰면 안 돼요. 특히 욕 안 쓴다고 말했죠? 안 말했나? 말했나? 몰라. 이렇게 해서 한번 기모디처럼 해볼까? 기모디야. 제가 한번 그거 하고 있습니다. 거기입니다. 제 어디지? 저 그 방인데, 근데 더럽습니다. 개더럽습니다. 여기서 제가 여기서 그걸 할 겁니다. 방 시켜놓고 방송을 찍을 겁니다. 방송을. 아십니까? 알겠습니까? 그럼 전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아십니까? 알겠습니다. 그러면 기분처럼 끝! 안 보이나? 안 보이지? 안 보이지? 바보 뭉치기 뒤집어 봤었어요. 안 보이지? 뭉치기 뒤집어 봤었을까? 됐습니다. 네, 그 실수 농담이고요. 네, MBTV의 MB였습니다.